오늘은 안녕하세요. 저는 인간샌즈입니다. 오늘은 이 뭐지? 띠용띠용하는 스프링하고 액체 두 개를 놀아볼 거예요. 이 액체들 있잖아요. 이 액, 이거는 진짜 잘 늘어나요. 예전에는 이게 이렇게 붙어 있었는데 이제는 무슨 지금 춤추고 있는 얘가 있어서 이거 엄청 늘어나요. 오, 저기까지 엄청 늘어나요. 이렇게 한 손, 이거 아빠 손 있잖아요. 엄지손 여기로 꾹 해서 낼 수도 있어요. 진짜 신기해요. 근데 이름을 바꿨습니다. 전 인간샌즈가 아니라 두구두구두구두구 그 피카츄와 리자몽입니다. 바탕화면 또 그래요. 제가 마술도 보여줄 거예요. 다음 편에는. 뻥이에요. 저 마술 못해요. 마술 할 수 있으면 마술 할게요. 어, 마술 할 수 있네. 근데 나중에 할 거예요. 그냥 오늘 할까요? 아니, 그냥 나중에 할게요. 그 다음에 이 액체는 잠깐만요. 폼, 폼 모모모라고 써있는데 느낌은 좋아요. 여기 느낌이 좋아요. 아래. 어. 근데 이거 슬라임이 몸에 안 좋다고 유튜브에도 나오고 뉴스에도 나왔잖아요. 그러면 슬라임 말고 자석인데 이거 진짜 사기예요. 자석이 하나도 없어요. 아, 맞다. 이거 돌려야 돼. 예술적이죠? 자석이 없어요. 자석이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빼죠? 자석이 없어요. 자석 이렇게 눌러도 딱딱한 게 없어요. 저 이런 이 눈 이렇게 이렇게 이 자석이 있는 줄 알았고, 그 다음에 예전에 흔들 때 자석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없어요.
자석이 있는 거로 생각했는데 뺏었나봐요. 음, 끝이 아니고요. 이거는 마트 같은데 아니고 이마트 같은데 아니고 저는 이마트에서 샀습니다. 아니, 이마트가 문구점에서 샀습니다. 이거는 치, 이거는 이름이 뭔가요? 정예원이라는 친구가 있거든요. 그 친구가 사줬어요. 저 집에 놀러 왔고요. 이거는 자석 이렇게 문구점 이렇게 있고 여기 또 문구점. 그럼 이만 끝! 빠이가 아니고요. 저랑 악수할 수 있는 사람은 뭐지? 그 뭐지? 도티점들 거기에서 와요. 그러면 저 만날 수 있어요. 그러면 진짜로 안녕!